밑에 부분, 여기, 또 허리 아프신 주로 어깨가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요 지점, 그리고 여기, 또 여기, 하나, 둘, 셋, 여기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요 지점이, 아 그러면 나는 저 지점을 잘 못 찾겠는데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데, 대충 요런 감을 잡으시고요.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사실 이거 받으시는 분이 아, 나 거기 아프다 이렇게 하세요. 그럼 아프다는 그 부분을 찾으신 거예요. 방금 잘 찾으셨어요. 예, 거기. 그래서 아까 목사님도 요 부분이요. 예, 여기가 좀 많이 아프신데 요거를 요거를 이제 있는 힘껏 이렇게 막 눌러주시면은 너무 아프시고요. 그래서 요거를 또 찾으신 이 지금 이 번입니다. 환자가 통증을 느끼는 지점을 발견하시면 꾸준한 강도로 엄지로 이렇게 눌러주십시오. 근데 엄지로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누르면, 한 손가락으로 누르면 손가락이 너무 아프니까 찾은 지점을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하셔서 이렇게 살짝,
그 엄지 두 개를 합쳐가지고 누르란 말이죠.
예. 그래서 요거를
그건 남의
예, 살짝 요 정도로 눌러주시는데, 이게 주의할 점은
자, 집중, 집중. 종이는 나중에 드리십시오. 나중에 종이는 집중.
주의할 점은 이게 마사지가 아니에요. 마사지는 이렇게 막 이렇게 물어 만질어주고 이렇게 근육을 이렇게 풀어주고 이러는 건데, 이거는 마사지가 아니기 때문에 찾은 부분을 그냥 이렇게 쭉 눌러주시면 돼요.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. 그래서 눌러주셔가지고 아 거기 아프다 하시는 부분을 이렇게 찾으셔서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이쪽으로 가만히 눌러주시면은
어디가 안 좋을 때 거기.